여기는 안동, 안동댐 근처입니다. 아, 잘 자고 따뜻하게 잘 잤어요. 날이 안 추우니까, 아우, 어제는 진짜 더웠습니다. 낮에 자전거 타는데 더워가지고 어제 이십오 도인가 이십육 도인가 이랬어요. 어우, 대단합니다. 아, 벌써 이제 그늘을 찾을 때가 됐습니다. 그늘. 그래서 자전거 안동 투어, 시내 투어하고 또 안동에서 자전거 타고 있는데 보니까 또 벚꽃 축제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벚꽃 축제도 보고, 아, 자전거 타고 또 시장도 가고, 아, 지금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뭐 안 추우니까 히터도 안 틀고요. 그냥 전기 매트만 켜고 잤습니다. 전기 매트만 약하게 켜고 잤는데 아주, 아, 이제 히터를, 어, 무시동 히터 안 틀어도 되는, 어, 그런, 아, 날이 오네요. 응? 겨울이 끝나고 이제 봄이 됐네요. 아, 참. 아, 안동 지난번에도 한번 왔었는데 여기 좋죠? 산책하기도 좋고요. 자전거 타기도 좋고 자전거 길이 잘 돼 있습니다. 아, 한번 산책을 여기, 아, 또 열심히 산책을 하면서 운동을 해야죠. 많이 걷고, 저는 이제 많이 걷고 뛰고 또 자전거도 타고. 네. 아, 비 오니까 운치가 있죠? 좋네요.